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광주MBC 뉴스투데이 시작합니다. 먼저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한빛원전 일, 이 호기의 가동 연장을 위한 주민공청회가 우여곡절 끝에 시작됐습니다. 하지만 십 년 더 연장 가동하기 위해서는 넘어야 할 산이 만만치 않습니다. 닷새 동안의 추석 연휴가 끝나고 다시 일상이 시작됐습니다. 고향에서 느끼는 가족의 힘은 일상 복귀의 원동력이지만 이를 느끼지 못하는 섬 지역 노인들이 적지 않습니다. 교육부의 글로컬 대학 삼십 사업에 광주에서는 유일하게 광주보건대학교가 선정됐습니다. 김경태 총장을 만나 선정 비결과 대학의 발전 방향을 들어봤습니다. 구일구 평양 공동선언 육 주년을 기념하는 행사가 문재인 전 대통령이 참석하는 가운데 오늘과 내일 광주와 전남 지역에서 열립니다. 한빛원전 일, 이 호기는 내년 말부터 설계 수명이 만료되는데요. 이를 연장해 십 년 더 가동하기 위한 절차가 진행 중입니다. 파행을 거듭하던 주민공청회가 우여곡절 끝에 최근 영광을 시작으로 재개됐는데 계속 가동을 위해서는 넘어야 할 산이 많습니다. 보도에 주현정 기자입니다.
영광군민들을 대상으로 열린 한빛원전 일, 이 호기 방사선 환경영향평가서 초안 주민공청회. 내년 말부터 순차적으로 사십 년 운영 허가 기간이 끝나는 한빛원전 일, 이 호기를 십 년 더 연장하기 위해서는 주변 환경에 미치는 방사선 영향을 평가해 안전성을 입증해야 하는데 이에 대한 주민 의견을 수렴하는 절차입니다.
평가서에 반영하여 원자력 규제기관인 원자력 안전위원회에 제출하게 됩니다. 한빛 일, 이 호기 정상운전 및 사고 시 주변 주민이 받는 방사선 영향은 법적 기준치를 충분히 만족하는 것으로 평가되었습니다.
원전 계속운전 최종 인허가권을 쥐고 있는 원자력안전위원회는 이 공청회를 통해 수렴된 주민 의견을 주요 평가 요소로 반영합니다. 하지만 주민공청회 자체가 계속운전에 대한 찬반 의견을 수렴하는 것이 아닌 방사선 영향과 감소 방안에 대한 주민 의견을 수집하는 수준인 탓에 질의응답 대부분도 기본적인 안전에 의문을 제기하고 답하는 수준에 그쳤습니다.
이마저도 사전 의견 진술 신청자는 이십여 명, 현장 서면 질문 접수는 두 건뿐이었습니다. 이날 공청회에는 지역 주민 등 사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주민들은 제공된 정보가 이해하기 어렵고 또 부족해 다양한 의견을 개진하는 데 한계가 있다고 호소합니다.
이 초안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어렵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해할 수 없고 이게 이제 이해할 수 없는 내용으로서 이게 주민들한테 의견을 제출해달라는 것은 약간의 무리수가 있었지 않는가.
공청회에서 나온 주민 의견은 수명 연장 여부를 결정짓는 것은 아니지만 이 공청회 절차를 거치지 않고서는 다음 단계로 나아가지 못합니다. 그래서 일부 함평군민들은 법원에 공청회 진행을 멈춰달라는 가처분 신청을 냈지만 법원이 이를 기각했고 한수원은 어쨌든 치러야 할 절차를 강행하고 있습니다. 한수원은 오는 이십육 일 전북 고창에 이어 나머지 네 개 지역의 주민공청회를 마치는 대로 계속 운전을 위한 운영 변경 허가를 원안위에 신청할 계획이지만 그게 언제쯤이 될지에 대해서는 장담할 수 없다며 말을 아끼고 있습니다. MBC 뉴스 주현정입니다.
연휴가 지나고 일상으로 돌아온 월요일 폭염은 계속되겠습니다. 광주와 전남 모든 지역에 폭염 경보가 유지되고 있는 가운데 오늘 광주의 낮 최고 기온 무려 삼십사 도로 예보됐습니다. 체감온도는 삼십오 도 안팎까지 올라 정말 덥겠습니다. 시원한 옷차림이 꼭 필요하겠습니다. 이 더위 언제까지 이어지나 궁금하실 텐데요. 오늘 맑다가 오후부터는 날이 흐려지겠고 모레까지 비가 내리면서 폭염 경보 수준의 심한 더위는 한풀 꺾이겠습니다. 모레까지 광주와 전남에 삼십에서 팔십 밀리미터가량의 비가 예보된 가운데 많은 곳 남해안과 지리산 부근에서는 백오십 밀리미터 이상의 많은 비가 쏟아지겠고요. 특히 내일부터 모레 사이 시간당 삼십에서 오십 밀리미터 안팎의 강한 비가 내릴 수 있어서 미리 대비해 두셔야겠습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
온 가족이 모이는 풍요로운 추석 연휴지만 섬 지역에 사는 노인들에겐 남일 같은 이야기입니다. 몸조차 가누지 못해 직접 육지로 나올 수도 없고 자식들의 발길도 끊겨 추석을 홀로 보낸 어르신들이 적지 않습니다. 보도에 최황지 기자입니다.
여수의 한 섬마을, 주인 없는 방을 놔두고 할머니가 거실 한가운데에 누워 있습니다. 혼자 살기에는 큰 집이고 외롭기도 해 추석이 다가오자 서울 사는 자녀들이 그 어느 때보다 기다려집니다. 할머니는 누가 돌보지 않으면 앉아만 있어도 온몸이 쑤셔 종일 누워 시간을 보냅니다.
어저께도 버릇이 듣고 가고 차이를 싣고 가고 주사까지 맞고 이렇게 땀빼게 그냥 못 가. 야, 보고서가 여기라도.
그래도 모처럼 육지에서 반가운 손님들이 왔습니다. 의사와 간호사는 할머니의 상태를 확인하고 먹는 약물도 살펴봅니다.
아주 아픈 사람들이 쓰는 약이라고. 그러니까 할머니가 쓰실 약은 아니에요.
이런 건 안 먹고.
시간이 멈춘 듯한 섬, 이곳 개도 인구 육백이 명 중 이백이십 명이 나홀로 삽니다. 대부분 초고령이라 부축 없인 육지로 나가기 어렵습니다. 섬마을 다른 곳에는 부부가 같이 거주하지만 이곳도 쓸쓸함이 감돌기는 마찬가지입니다. 치매를 앓는 할머니와 뇌졸중으로 왼쪽 몸이 불편한 할아버지는 명절 같지 않은 명절을 보냅니다.
우리는 못 올라가고 걔네들이 이제 뭐 일 년에 한 번 왔다 가는 애들도 있고 또 뭐 몇 년 만에 오는 애들도 있고.
이번 추석에는 어떻게 자, 자제분들을 내려오신대요?
아예 추석 때는 명절 때는 없어요.
그나마 한 달에 한 번 의사들이 방문해 진료를 봐주는 게 큰 위안거리입니다.
침대에서 내려올 때는 이걸 꼭 잡고 내려오시고, 이 어르신 불러가지고 부축 받고 내려오시고.
여수시는 이처럼 섬이라 가족들이 자주 찾지 못하는 칠십오 세 이상 노인을 위해 노인의료 통합 돌봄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노인들은 주기적인 방문과 관심에 큰 만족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뭐 진료도 하시고 그다음에 상담도 하시고 또 욕구 조사를 해서 필요한 부분을 서비스 연계까지 해주시니까 그걸 제일 고마워하고 있습니다.
인구 소멸과 고령화가 덮친 섬에서 홀로 살거나 거동이 불편한 노인들은 돌봄 사업에 의존하며 이번 명절도 쓸쓸하고 외로운 명절을 맞고 있습니다. MBC 뉴스 최왕지입니다.
추석 명절 기간 가정폭력과 아동학대 등 중요 사건의 신고가 지난해보다 증가했습니다. 광주경찰청에 따르면 올해 추석 연휴 기간 일일이 신고는 지난해보다 이 점 삼 퍼센트 증가한 하루 평균 천사백여 건이 접수됐습니다. 이 가운데 가정폭력과 아동학대 등 중요 범죄 신고는 지난해보다 이십이 점 오 퍼센트 늘어난 오십 점 육 건으로 집계됐습니다. 전남 지역에서 접수된 일일이 신고는 하루 평균 천칠백오십사 건으로 지난해 추석 연휴보다 십칠 점 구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영암군이 영암 군민과 영암을 오가는 생활인구 여성들로 구성된 풋살클럽을 만들었습니다. 영암의 대표 명산인 월출산에 달까지 차겠다는 포부로 이름도 달차녀 에프씨라고 지었는데요. 열정만큼은 국가대표 못지않은 이들의 도전기를 박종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하늘색과 흰색의 축구복을 입은 선수들이 훈련에 열중합니다. 긴 머리를 휘날리며 방향 전환부터 점프, 드리블에 이어 슛까지 반복되는 훈련. 삼십 도를 넘는 더위에도 선수들의 얼굴에는 웃음이 끊이지 않습니다. 몸은 잘 따라주지 않지만 열정만큼은 국가대표 못지않은 영암의 달을 차는 여성들, 달차녀 에프씨입니다.
아, 이 영암에서 또 여자들끼리 축구 찰 수 있는 한 번도 주어지지 못했던 기회가 왔구나라고 어, 네, 좋은 기회를 보게 되어서 바로 지원하게 됐습니다.
영암 군민은 물론 직장 등으로 영암으로 가는 생활인구까지 이십, 삼십 대 여성 여덟 명으로 구성된 달차녀 에프씨. 태권도 사범부터 공무원, 대학생과 주부, 삼형제 엄마 등 다양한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달차녀 에프씨는 여성 스포츠에 대한 사회적 인식을 확장하고 지역의 스포츠 시설 활성화 등을 위해 영암군이 한국콘텐츠개발원과 함께 조직했습니다. 여성들로만 구성된 축구팀인 만큼 몇 차례 훈련 만에 금방 가까워졌습니다.
또 와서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 저녁에 또 여기 시골이라서 친구들도 다 타지에 살고 이러다 보니까 운동할 사람이 없었는데 저희끼리 모여서 저녁에 하는 게 되게 좋았습니다.
지난 칠월 창단식을 연 달차녀 에프씨는 최종 선발된 여덟 명의 선수들이 전국대회 일 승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목표요? 어, 저희가 시월 초에 전국대회를 나가는데, 게토레이 여성 풋살 전국대회를 나가는데 거기서 일 승을 꼭 하고 싶습니다.
전국대회를 위해 집중훈련과 현역 축구선수 지도, 일 대일 맞춤형 코칭 등 강행군이 펼쳐질 예정. 저마다 각각의 개성을 가진 영암 달차녀들의 도전기는 오는 시월까지 계속됩니다. MBC 뉴스 박종호입니다.
상사의 지시로 피해를 본 공무원에 대해 자치단체가 정신적 피해를 보상해야 한다는 법원의 판결이 나왔습니다. 광주지법 제일 다시 삼 민사부는 공무원 A씨가 영암군을 상대로 제기해 일부 승소한 일 심 손해배상 소송에 대한 영암군의 항소를 기각했습니다. A씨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 영암군이 선거관리위원회 조사를 받을 당시 비서실장 등 상급자의 강요로 거짓 자백을 하게 됐다며 손해배상 소송을 제기해 일 심에서 일부 승소 판결 받았습니다. 이천이십육 년까지 지방대학 서른 곳을 지정해 집중 지원하는 글로컬 대학 삼십 사업에 광주와 대구, 대전 세 지역의 보건대로 구성된 한달빛 글로컬 보건연합대학이 이름을 올렸습니다. 광주에서는 광주보건대학교가 유일하게 선정됐는데요. 광주보건대 김경태 총장을 인터뷰온에서 만나봤습니다.
시간이 좀 늦긴 했지만 글로컬 대학 삼십 선정을 축하드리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 이번에 우리 광주보건대가 연합대학으로 글로컬 대학 삼십에 이름을 올렸어요.
네.
아, 과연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 너무 궁금해서 찾아뵙습니다.
음, 아시다시피 글로컬 대학 삼십 프로젝트는 어, 역대 최고의 교육비 지원 사업입니다. 그래서 그런 규모의 면에서도 우리가 한번 승산을 잡기 위해서는 규모를 키운 연합의 형태를 고민하게 되었고, 우리 대학과 비슷한 역사를 가지고 있고 교육 철학, 어, 교육 목표를 가지고 있는 대학들이 어디일까 찾다 대구 지역의 대구보건대학교, 또 충청 지역의 어, 대전보건대학교가 들어왔습니다.
음.
우리가 한번 초광역 연합을 해보자 라고 이야기를 나눴고, 어, 의기투합을 하게 되었습니다.
음. 네. 네, 네.
우리나라 그 보건의료 그 대학에서 최초로 시도되는 표준교육 모델을 만들려고 합니다. 네.
네.
그리고 이 표준교육 모델을 삼 개 권역 대학에서 먼저 시작을 하고요. 전국 확산을 할 겁니다. 확산을 하고 여기에서 멈추면 안 되지 않습니까? 음, 이 좋은 모델을 그 아시아를 둘러보면 어, 의료, 보건의료 혜택을 받지 못하는 그런 좀 나라들이, 네, 낙후된 나라들이 제법 있습니다.
낙후된 나라들이 있죠. 네.
그런 나라들의 보건 표준교육 모델을 수출을 하고 보급을 하는 것까지를 생각을 했습니다.
아, 네. 그래서 제 아시아 제일의 보건의료 전문대학으로 자림을 하겠다.
네.
그리고 보건의료 전문대학의 차별화된 경쟁력이 확실히 있다. 예, 예.
네네, 네.
그렇게 말씀을 하셨군요.
네네. <laughs> 그렇습니다.
음, 네.
보다 주력으로 생각하는 것은 사실 스쿨제를 도입하는 부분이 하나가 있습니다.
네.
이 삼 개 대학이 공이 스쿨제를 도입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네 개의 스쿨이 있는데요.
네.
하나는 헬스케어를 담당하는 스쿨, 또 어떤 기술적인 부분을 담당하는 health tech school, 또 광주시의 일 호 공약이라고 할 수 있는 늘 돌봄 스쿨이 있습니다.
늘보. 네. 음.
그리고 물리치료를 비롯한 재활치료 스쿨, 이 네 개의 중점 스쿨을 우리가 운영할 계획입니다.
음.
거기에 더해서 이 네 개의 스쿨이 제대로 운영되기 위해서는 또 중요한 하나의 그 센터가 필요한데요.
네.
대구보건에는 응급 영상을 위주로 하는 현장 미러형 실습센터가 이제 지어지게 되고, 어, 대전에는 이제 재활치료를 기본으로 하는 러닝센터가 만들어집니다.
네. 네.
우리 광주보건에는 중환자실이라든지 또 그 다양한 병동이 있는데 그러한 동선을 따라가면서 학생들이 모든 실습 과정을 병원처럼 직접 체험하고 조치할 수 있게끔 하는 그런 실습실을 음, 이 스쿨제를 통해서 한번 도입해 보려고 합니다.
광주에는? 네. 음. 네. 그래요. 광주시가 여기에 얼마나 많이 그 마음을 담았을까 그 궁금하더라고요.
네, 네, 그렇습니다. 어, 글로컬 사업 모형 자체가 어떤 의미를 갖고 있냐면 지역을 넘어 세계로라는 그런 큰 타이틀이 있는데 첫 단계가 지역이 들어 있습니다.
네. 네.
지역과 세계를 함께 우리가 추구해 나가는 사업인데요. 어, 이 부분에는 지자체의 절대적인 도움이 없으면 우리가 해결하기 힘든 부분들이 많습니다. 근데 광주시에서는 예산 부분에서 대폭적인 지원을 해주셨고 사백억 원이라는 직간접비를 어, 투입해 주시기로 하셨고, 어, 또 최근에는 행정조직 개편을 또 했습니다.
네. 얼마나? 아, 네.
그래서 청년 그 교육과라든지 대학 인재 정책과 등을 만들어서 우리가 사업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많은 도움을 주셨고요. 사실 어, 최종 팔월 십구일 우리가 평가를 받았었는데 그 평가장에 광주시 관련 과장님께서 참석을 하셔서 광주시의 의지를 이렇게 표현해 주시기도 하셨습니다.
방송 보는 어, 수험생들과 또 수험생을 두고 있는 학부모들께, 또 지역민들께 총장님이 앞으로 이런 학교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믿고 의지해 주십시오.
네.
이렇게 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사실 어깨가 굉장히 무겁습니다. 우리는 우리 대학 하나만을 위해서 이 사업을 할 생각은 없습니다. 우리 사업을 통해서 파생되는 여러 가지 성과라든지 우수 사례를 지방에 같이 소재하고 있는 대학들과 공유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우리 광주 시민들께서도 이러한 광주보건대학의 노력에 관심과 사랑을 보내주시고 많은 지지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저도 좋은 에너지 받고 또 응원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정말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구일구 평양 공동선언 육 주년을 기념하는 행사가 광주와 전남 지역에서 열립니다. 오늘 김대중 컨벤션센터에서는 문재인 전 대통령과 남북관계 원로 등 오백여 명이 참석하는 구일구 평양 공동선언 육 주년 기념식이 열립니다. 내일 영암군에서 열릴 예정인 구일구 평양 공동선언 육 주년 전남 평화회의에는 문재인 전 대통령이 기조연설에 나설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주상복합 건물의 상업시설 의무면적 비율이 축소될 것으로 보입니다. 광주시는 현재 십오 퍼센트인 주상복합 건물의 상업시설 의무 면적을 십 퍼센트로 낮추기로 하고 여론 수렴을 거쳐 조례 개정 등 관련 절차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광주시는 지난 이천십구 년 주상복합 건물의 상업시설 의무 면적을 십오 퍼센트 이상으로 상향했지만 경기 불황 등으로 상가 공실이 늘어나면서 일부 상업지역이 슬럼화하는 현실을 반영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천십구 년 이후 오 년 동안 동결됐던 광주 지역 학원비가 최대 육 점 육 퍼센트까지 인상 가능해졌습니다. 광주 동부교육지원청은 소비자 물가 상승률과 다른 지역의 교습비 현황 등을 고려해 학원 등 교습비 조정 기준을 평균 육 점 육 퍼센트까지 인상 가능하도록 확정했다고 밝혔습니다. 학원 등 교습비 조정 기준 확정은 교육지원청 업무로 광주에서는 매년 동서부 교육지원청에서 번갈아 시행하고 있습니다. 질병과 싸우기 위해 매일 수많은 신약들이 등장하고 치료법도 새롭게 나오고 있는데요. 어떤 이유로 특정 질병이 발생하고 어떻게 악화되는지 질병의 근원을 밝혀 대응하는 연구가 최근 주목받고 있습니다. 대전문화방송 최기웅 기자가 보도합니다.
비브리오 패혈증은 해수 온도가 높아지는 온열경에 발생해 팔, 구월에 가장 환자가 많아집니다. 지난해에만 예순아홉 명의 환자가 발생했는데 사망률이 사오십 퍼센트를 넘는 위중한 질환입니다. 증세가 악화되면 인체의 면역 체계를 무너뜨리는데 국내 연구진이 그 기전을 처음으로 밝혀냈습니다. 초저온, 전자현미경 기술 등을 활용해 비브리오 패혈증균의 독성인자와 인체세포 단백질 간의 결합을 정밀 관찰했는데 독성인자가 인체세포 단백질과 결합해 인체 면역을 공격하는 이른바 트랜스포머 단백질로 전환되는 사실을 밝혀낸 겁니다. 인체 대사와 면역 유지에 필수적인 물질을 분해시키고 면역 방어 핵심 물질 생성을 마비시켜 결국 증세가 악화됩니다.
엔에이디를 가수분해하는 강력한 무기로 변하는 요 그 트랜스포머 단백질에 의해서 어, 그렇게 신장 기능이 악화되는 거라는 것을 저희가 알 수 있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마스크 착용이 늘면서 발생하는 피부 질환이 급증하면서 마스크와 여드름의 합성어인 마스크네라는 신조어까지 탄생했습니다. 연구진은 마스크를 착용한 이십 대에서 오십 대 남녀 마흔 명을 대상으로 피부 등을 분석한 결과 모두 이백여 종의 세균이 존재하고 이 중 삼분의 일가량은 동물 피부에 염증을 유발하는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또 세균 중 병원균의 성장을 촉진하는 균과 성장을 억제하는 균을 찾아냈으며 이를 바탕으로 한 새 치료제 가능성도 제시했습니다.
많이 생산하는 이 마스크 안에 있는 균을 이용을 해봤더니 실제적으로 성장 촉진균을 다운시키면서 전체적으로 피부 염증을 감소시키는 효과를 확인을 했습니다.
질병의 근본적인 원인을 밝혀내 이를 바탕으로 새로운 치료제의 길을 찾는 생명공학 분야 전략 연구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MBC 뉴스 최규웅입니다.
전국적으로 전기차 화재에 대한 공포가 확산하고 있죠. 최근 막을 내린 대한민국 안전산업 박람회에서 전기차 화재 피해를 줄일 수 있는 여러 기술들이 나와 눈길을 끌었습니다. 부산문화방송 이승엽 기자의 보도입니다.
아파트 지하 주차장에 있던 전기차에서 강한 폭발과 함께 시뻘건 불길이 치솟습니다. 지난달 인천에서 발생한 전기차 화재로 차량 백사십여 대가 불에 타거나 그을렸는데 스프링클러가 작동하지 않아 피해가 더 컸습니다. 이공이사 대한민국 안전산업 박람회에서는 전기차 화재에 대응할 수 있는 최신 기술들이 선보였습니다. 한 사람이 간단하게 장비를 조작하더니 일 분도 채 지나지 않아 어느새 차량에 침수조가 달린 소화포가 설치됩니다. 골든타임에 발빠르게 대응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저희는 국내 최초로 한 사람이 신속하게 하기 위해서 일 분에 혼자 가능하도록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화재를 자동으로 진화하는 최신 기술들도 선보였습니다. 지하 주차장에 상주하는 관리인이 없는 경우 열화상 카메라로 화재를 감지해 자동으로 진화를 돕는 시스템에도 많은 관심이 쏠렸습니다. 화재 감지 센서가 주차 공간 아래에 설치돼 있고 연기가 감지되면 자동적으로 물을 분사해 초기 진화를 돕습니다.
스프링클러를 통해서 화재를 확산 방지할 수 있는 방법도 있지만 그렇게 되려면 화재가 굉장히 커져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의 컨셉은 그 전에 불꽃이 일어나는 그 시발점에서 이제 물을 쏴서.
이외에도 사십 분간 분사가 가능한 리튬 배터리 전용 소화기 등 이번 박람회에서는 현장에 잘 적용될 경우 화재 피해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기술들이 눈길을 끌었습니다. MBC 뉴스 이승엽입니다.
지난해 오십육조 원이 넘는 역대급 세수 결손이 났는데요. 예측보다 세금이 덜 걷히면서 정부는 지난해 말 지방교부세 등 십팔조 원을 지방정부와 교육청에 보내지 않았습니다. 국회 예결특위에서 이 문제가 도마에 올랐는데 올해도 삼십조 원 규모의 세수 펑크가 예상돼 이 년 연속 지방교부세가 삭감될 것으로 보입니다. MBC 경남 이상훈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해 구월 행정안전부가 전국 시도 교부세 담당 부서에 보낸 문서입니다. 국세가 덜 걷혀 지방교부세 십일조 육천억 원을 조정할 건데 지자체마다 교부세를 감소율만큼 일괄 줄이겠다는 겁니다. 이 때문에 경상남도는 지난해 보통 교부세는 팔천칠억 원을 못 받았고 부동산 교부세 칠백구십일억 원도 받지 못했습니다.
시월부터 이제 조금씩 그 이제 적게 준다는 금에 맞춰서 조금씩 덜 들어오긴 하더라고요.
세수 결손 부담은 교육당국에도 넘겨졌습니다.
전국 세 번째 규모인 경남교육청도 교육부에서 보통 교부세 칠천이백팔십칠억 원을 받지 못했습니다. 때문에 창원의 고등학교의 화장실 시설 개선 사업은 차질이 생길 뻔했습니다. 그러나 경남교육청이 그동안 쌓아놓은 통합재정안정화기금을 활용해 사업을 정상적으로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작년에 그 칠천억의 기금을 조기에 전출을 해서 화장실 개선공사, 그린 스마트 학교, 어, 그리고 생태 환경 교육 등 교육 사업을 차질 없이 진행을 했었습니다.
이처럼 지난해 삭감된 지방교부세와 지방교육재정교부금만 전국적으로 십팔조 육천억 원. 문제는 이번 지방교부세 삭감이 국회 승인은 물론 추경도 하지 않은 채 불용, 즉 쓰지 않은 예산으로 일방 처리됐다는 점입니다.
지방자치법과 지방교부세법을 위반한 거고요. 어, 당연히 교부, 지방교부세를 삭감을 하려면 세수 결손에 따른 감액 추경이 있어야 되고, 설사 감액 추경을 한다 하더라도 행정안전부는 이것을 이 년에 걸쳐서 집행을 정산할 수 있도록 해놨거든요.
이런 가운데 올해도 법인세 급감 등 국세 수입 감소로 세수 결손 규모가 삼십조 원을 웃돌 것으로 전망됩니다. 따라서 국세와 연동되는 지방교부세와 교육교부금은 이 년 연속 감액될 가능성이 큰데 국세의 사십 퍼센트가량이 지방분인 걸 감안하면 약 십이조 원 정도가 감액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MBC 뉴스 이상훈입니다.
전남 지역의 대표 식문화인 홍어 식문화와 김 양식어업에 대한 유네스코 문화유산 등재가 추진됩니다. 전라남도는 김 양식어업을 도 지정 무형유산으로 고시하기 위한 관련 절차를 이번 달에 진행하고 다음 달에는 김 양식어업과 홍어 식문화를 국가 무형유산으로 지정해달라고 신청할 계획입니다. 전라남도는 김 양식어업, 양식어업과 홍어 식문화가 국가 무형유산으로 지정될 경우 유네스코의 인류 무형문화유산 등재 공모에 신청할 방침입니다.
연휴가 지나고 일상으로 돌아온 오늘도 폭염은 계속되겠습니다. 광주와 전남 모든 지역에 폭염 경보가 유지되고 있는 가운데 오늘 광주의 낮 최고기온 무려 삼십사 도로 예보됐습니다. 체감온도는 삼십오 도 안팎까지 올라 정말 덥겠습니다. 시원한 옷차림이 꼭 필요하겠습니다. 이 폭염 언제까지 이어질지 많이 궁금하실 텐데요. 오늘 맑다가 오후부터는 날이 점차 흐려지겠고 모레까지 비가 지나면서 기온이 내림세를 보이겠습니다. 오늘 오후부터 모레까지 광주와 전남에 삼십에서 팔십 밀리미터가량의 비 예보가 나와 있는 가운데 남해안과 지리산 지역을 중심으로는 백오십 밀리미터 이상의 더 많은 비가 쏟아지겠습니다.
특히 내일부터 모레 사이 시간당 삼십에서 오십 밀리미터 안팎의 매우 세찬 비가 내릴 수 있어서 미리 대비해 주셔야겠습니다. 광주의 오늘 아침 기온 이십오 도에서 출발했습니다. 한낮 기온은 대부분 지역에서 삼십오 도 안팎까지 오르겠습니다. 목포의 낮 기온도 삼십사 도, 신안의 낮 기온 무려 삼십육 도로 예보됐고요. 순천의 낮 기온 삼십사 도, 고흥의 낮 기온도 삼십사 도로 예상됩니다. 바다의 물결 높게 일겠습니다. 최고 삼 점 오 미터에서 사 미터 안팎으로 예상됩니다. 비가 지나면서 내일부터는 낮 기온 삼십 도를 밑돌겠고요. 다음 주 월요일부터는 최저기온도 이십 도를 밑돌면서 날이 좀 더 선선해지겠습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
이상으로 뉴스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내 손안의 뉴스.
광주MBC 뉴스 유튜브 구독으로 함께하세요.